자, 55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조건 제시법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다시 55번은 이제 조건 제시법을 두루두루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우선 이제 그 X라는 그 집합의 조건이 뭔지부터 보겠습니다. 자, 소문자 A는 집합 A의 원소랍니다. 집합 A의 원소니까 지금 소문자 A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이나 0이나 2가 가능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소문자 B는 지금 역시 또 집합 A의 원소랍니다. 근데 집합 A의 원소면은 잠시만요. 이거 왜 이렇게 얘만, 아, 아닌가? 잠시만요. 그렇구나. 자, 얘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역시 이제 A의 원소가 되니까 얘도 마이너스 1이 되고 0이 되고 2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해석을 지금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거죠. 지금 뭐냐면은 A 곱하기 B입니다. A 곱하기, 엄마마마마마마. 이게 지금 내가, 잠시만요. 오! 이건 나중에, 우와! 오, 나중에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죠. 근데 A가 될 수 있는 게 얘고 B가 될 수 있는 게 얘니까 결국에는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게 다 원소가 되는 겁니다. 얘하고 얘 곱하면 뭐가 됩니까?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 0, 그 다음에 얘하고 얘 마이너스 2. 그런 식으로 하면 0하고 마이너스 1이면은 0, 0 되는데 0은 이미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또 0, 0 곱하기 0인데 0 또 있죠. 쓰면 안 됩니다. 있는 거 하나밖에 안 씁니다. 뭐 2가 여러 번 나온다고 해서 2 여러 번 다 쓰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도 0이 0이 되겠고요. 그래서 안 되고 마이너스 2 되겠고요. 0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 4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1, 0, 2, 4 이렇게만 써야죠. 특히 이제 원소 같은 경우는 중복돼서 쓰지 않는다라는 거 반드시 좀 기억들 해두고요. 그 다음 요 부분이 이제 뭐라 그랬습니까? 원소. 아, 원소가 아니야. 조건. 요게 조건. 여기가 다시 조건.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은 원소의 형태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기 바랍니다.